주말의 일상이 이렇게 우리가 쇼핑하는 거로 휴가 내고 와요. 와인 냉장고에 술이 지난주에 다 거의 떨어져서 오늘 또 어마어마하게 사와서 채워놓고 있습니다. 우리 친정 어머니께서 쌀을 가마니로 사놓으면 참 행복하다고 하셨는데 와인을 짝으로 사오니까 진짜 행복하네요. 오늘 아주 채우겠습니다.
<laughs> 똑똑 똑똑.
계세요.
그 화이트 와인이랑 미제 목살이에요. 오늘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요거 해가지고 오늘 좀 맛있는 찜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결대로 이렇게 따줄 거예요. 옛날에 멱을 감겨놓은 소녀 마냥 머리 너무 잘 붙어있어. 저희 동생이 초등학교 때 머리를 이렇게 싹 붙이고 다녔거든요.
깻잎 소녀.
그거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따야겠다.
그렇죠.
위를 딸라가면 안 돼요.
결이
밑에서 따면 돼요. 제가 완전 재밌게 이렇게 동그랗게 돌아가면서 떼보려고 그랬는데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ASMR 가셔야 돼.
속 제대로 찼네.
완전 고소미 배추입니다.
장난 아니야.
배추 그 꼬순내가, 오!
반을 자르니까 훨씬 쉽네요.
완전 쉽죠?
이렇게 해서 해결이
요 알배기 진짜 맛있는 애잖아요. 그렇죠? 진짜 맛있는 거예요. 잘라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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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는 이따가 최고 맛좋은 이는 이렇게 해서 한번 짜볼게요. <laughs> 네.
그대로
지금 그래서 아까 자른 배추 이렇게 씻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한 3번 정도 씻어줄게요. 이 두꺼운 이들을, 요이들을 먼저 이렇게 해줄게요.
아주 그냥 풍성하게.
한 개 깔고,
또 많이 까시네요. 네.
고기 둘 때 덩어리로 두면은 이게 어렵잖아요. 완전 완벽하게 녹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해서 비닐을 한 장 깔고 또 이렇게 해서 비닐 한 장 깔아놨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떼지는 거예요. 한 거, 그 씹는 맛을 위해서 이렇게 했어요.
삼겹.
그래서 한 개 깔아주고, 그쵸?
오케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죠.
다시 배추 한번 깔고, 와, 완전 푸짐스. <laughs> 왕자님.
귀요미.
와인 종이컵 2컵이고요. 이렇게 해서 요거 큰 거 한 컵 딱 넣어줄게요. 어우, 색깔 완전 골든입니다.
와인 마시고 싶다.
오,
슉슉슉. 찌시면 돼요. 찌듯이 찌듯이 삶듯이. 와.
까바.
이거 그냥 뻥이요?
까바. 네. 찜하기 전에 오징어 회 25,000원 2마리, 고등어 한 마리 20,000원. 이렇게 해서 갖가지 소스를 준비해봤습니다. 까바 타임, 까바 뽕.
야야야!
난리야 난리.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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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이렇게 많이 준다.
아이고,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와중에 잠깐만.
자,
왜 매주 짠해?
그러는 거야. 인생 뭐 있어. Happy Friday!
짠. 예!
예! 지금 셰프님 향을 맡고 계십니다.
나 이렇게 꽉 찼을 줄 몰랐네.
완전 꽉꽉이에요.
이게 부자야, 부자.
국수가락처럼.
성공한 사람이 이렇게 먹는다.
잔치국수인 줄?
빠밤.
잡숴요.
얼른 먹어봐.
네. 우리 용 셰프님은 막 고등어회를 막 지난주에도,
너무 맛있어요. 제가 좋아하거든요.
아, 장난 아니에요. 예전에는 제일 싼 게 오징어였어.
이거가.
국수가락. 국수.
고등어에 안 비리지.
이건 국수가 아니에요. 오징어회.
공짜로서 안 비린가 보다. 응? 응.
아, 오징어도 맛있지만 지금은 고등어 이 철이 장난 아니에요. 얘는 와사비에 먹어야 맛있더라고요.
저장인데.
먹어보겠습니다. 녹아, 녹아. 먹어봐.
무서워.
부드럽다. 고추. 중간에 회 먹을 땐 또 이렇게 고추 마늘을 먹어줘야 쑥 내려와요. 이게 오징어는 몸통아리도 맛있지만 여기 다리와 그 사이 영글탱글이 여기 진짜
달다, 달아.
맛있지. 지금 허리를 웅크리고 지금 뭐 연신 젓가락질로, 그러니까 짧게, 빨리빨리 길게 잡으면 또 흘릴 수가 있거든.
젓가락 여기 잡았어. 응.
진짜 맛있습니다. 중에는 <laughs> 끝을 잡겠어. 응?
젓가락질 다시 배워야 돼.
그러니까 아니야, 안정적이야. 샷 잘 안 될 때도 짧게 잡잖아. <laughs>
그래서 한 소끔 끓였어요. 그래서 중불에서 은근히 쪄갈게요.
와, 도장 갖고 하나 쓰시면.
드디어.
아이씨.
와우, 진짜 맛있겠다.
이거 저희 뉴욕님 드리려고 제가 제일 알배기 배추 요만큼 딱 빼놨어요.
아, 특별.
예, 여기 잠깐 여기다 놓을게요. 꼭 기억하고 계세요. <laughs> 와, 여기 고기 보세요.
어? 얇은 고기가 있었어? 아까 두꺼운 거 산 거 아니었나?
그이가 이렇게 생겨.
아.
그이가.
어머.
소리즈. 엄마엄마.
이렇게 해갖고 배추랑 싸 먹으면 돼.
어머.
홈쇼핑 같아.
이렇게, 이렇게, 여기 탱글한 거. 이거 완전 탄성이거든. 진짜 큰일 났어.
홈쇼핑 자주 보더니만.
제가 재택근무로 집에만 있으니까 이거 완전 보물찾기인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뒤적뒤적 하다 보면 아! 고기인 줄 알았는데 아닌 거야. 얘는 핏물이 그냥 굳은 거지. 깜짝 놀라는 거야. 근데 여기 딱 있는 거예요. 이렇게. 와, 이거 보세요.
다 먹었어?
안 남겼지.
이거 겨울방학에 우리 남편, 자녀분들 이거 딱 냉장고에서 꺼내서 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먹었어?
이게 가위 좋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가위 싸구려예요. 아우, 아우, 아우.
셰프님 한 점 드셔보세요.
제가 그러면
돈가스
국물이 어떤가?
요거 그냥
느낌. 그냥, 어.
배추 없이?
딱 요 고기만 한번 먹어볼게요.
보드라운?
완전 딱 좋아.
음.
그래서 국물에 이거는 물 하나도 안 넣고 찐 건데, 오, 이러면.
어,
어우, 달달해.
국물이?
어우, 맛있어. 어우, 달달구리.
배추 국물이네?
배추 국물. 완전 물을 1도 안 넣고 한 찜이라.
음.
요거는 샤롯데님이 또 어디서 봐가지고 아이디어 주신 겁니다.
육수다, 육수, 이거는.
완전.
이거 와사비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고기.
맛있지?
맛있지?
대박이야. 깜짝 놀랐다.
와사비 간장이랑 먹겠습니다. Yes. 사진 하나만. 프랑스가정식?
근데 딱 봐도 한국식인데 프랑스식인 게 되게 신기하다.
화이트 와인.
와인 하나로? 오케이.
와, 와.
미림이 아니라 와인을 넣겠다는 거야?
완전 맛있죠?
와. 와, 배추찜이 예술. 좀 고기만 일단.
그냥 이렇게 플레인하게.
그치?
진짜 잘 어울려. 와사비.
감동의 도가니탕을 끓이시는 셰프님. 아우, 너무 맛있다. 너무 간단하고 맛있다. 배추 먹는 거. 이게 배추가 찐이야.
음.
그지?
진짜 달다.
응. 겨울 배추 지금 너무 맛있을 텐데 반통 다 썼는데 장난 아니에요.
잘 샀다.
배추가 그냥 막 들어간다니까? 손님 초대할 때 이렇게 하고 라자냐랑 파스타랑 요거랑 이렇게 해가지고 초대해서 먹는데, 폰즈 간장에 푹 적셔서 또 이렇게 먹어.
음.
너무 맛있지?
음.
야, 이거 진짜 간단하고 맛있다. 장난 아니야. 먹고 먹고 노는 맛에 우리 금요일날, 저 금요일마다 휴가 내서 지금 여기 빌라드 필드가 오고 있어요. 배추 이게 무슨 맛이야? 진짜 간장 1도 필요 없다, 배추는. 와, 녹아버려.
뭐 드려요?
너무너무 간단하면서 맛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하기 어려우면 몰라도 완전히 그냥 찐이야, 찐. 와, 진짜 이건 무조건 해 먹어봐야 돼. 두부가 예술이야.
두부?
두부. 두부? 아니, 뭔 두부야. 배추를 갖고. 많이 취했나봐. <laughs> 어떡해. 나 만취야. 큰일 났다. 근데 배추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음.
아, 환상이야. 와, 와사비 간장 칠 것도 없어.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진짜.
대가리 먹어봐.
아, 아빠 아끼고 있는 거야? 나도 오빠처럼.
와인이 냄새를 완벽하게 잡고 고소한 맛만 남겨놨어.
남아요.
그리고 배추 단맛에 고기 육질의 그 고소한 맛이, 아, 엄청나네. 진짜 이건 해 먹어봐야 돼. 샤인머스켓을 사왔는데 장난 아니야, 진짜. 와우! <laughs> 퍼포먼스!
음.
맛있지? 그리고 후식은 딸기와 샤인머스켓.
아이,
요즘 과일값 엄청 비싸요.
진짜 커.
그래도 이게 또 맛있으니까.
먹고 살아야지.
맛있겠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포도인데.
이걸 22,000원 줬어.
3만 원이었어 오늘. 29,000원?
어.
응.
그래?
응.
좀 더 사오지.
코스트코 싸지요.
어?
3만 원 두 송이에.
응.
주정이에?
응. 그러니까 맛있었어.
많이 싸졌어.
괜찮아. 응.
예전보다는.
아, 정말
근데 이거 이제 끝나. 빨리 먹어야 돼. 여보, 소주잔 여기 대봐.
아끼지 말고 먹어야 돼.
와, 진짜 맛있습니다. 고기는 코스트코, 과일은 트레이더스.
그 저번 주에 먹었던
그래서
음.
평범한 딸기 맛.
오케이.
딸기는 트레이더스야.
저는 딸기를 그닥 좋아하진 않지만
시진 않아.
포도나무 심어놨잖아, 아빠가.
저희 안 남이요.
그래, 이제 내년부터 날 거야.
조금 쉬어.
쉬어?
조금 먹을만해.
야, 나무가 요만한데 어떻게 나.
하긴.
맛있다. 그래도 맛있네. 비싼 딸기라.
스테비아 갖고 다녀야 돼.
뿌려줘.
방 갖다 놔, 스테비아.
엄마가
영훈이 뱃속에 가졌을 때 딸기를 사달라고.
이거 먹어. 나 이거 보여주고 싶어. 나 이 안에 게 이게 그렇게
그때 딸기가 없어.
이거 맛있어.
맛있더라.
겨울에.
이게 제일 맛있는 거야.
그치?
아, 그때 진짜 난감하더라. 그래갖고 짬뽕 사줬네.
엄마는 포도 제일 좋아하는데.
응.
아, 이게 먹고 싶다고.